에스겔서 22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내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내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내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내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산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자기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얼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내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이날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한 것이 바벨론과 맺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만 섬기겠다고 해놓고 누구를? 바벨론을 배반하고 애굽을 끌어들여서 독립하려고 했지. 그래서 바벨론이 공격해서 유다가 망한 거야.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 그 이야기가 맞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은 누가? 하나님이 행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왜 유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지, 받아야 했는지에 대해서 말해 주라고 하셨는데요. 22절 말씀을 보면, 22장 3절 말씀을 보면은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라고 예루살렘을 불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가 망한 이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망한 이유가 뭐냐? 그들의 죄악 때문이다 했습니다. 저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셨고 저들은 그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망하게 되었다 했습니다. 어떤 죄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향하여서 자기 가운데 피를 흘리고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였습니다. 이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이방의 능욕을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손가락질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되어진 그 현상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모습도 봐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이 직접 일을 하시기도 합니다만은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우리 주위 여건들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일이 뭐냐? 하나님 지금도 이렇게 전도할 때 하나님 왜 전도가 쉬워요, 어려워요? 네? 어때요? 어렵죠. 그죠? 그래요. 어려워요. 참 전하려고 해도 아무리 전해도 듣지 않는 것 보면 참 답답해 죽겠어요. 그죠? 그러려면 전도 이 어려운 걸 왜 우리에게 시켰을까? 하나님 짠 하고 나타나서 자 봐라, 나 여기 있다, 나 믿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맞아요? 틀려요? 그렇게 되면 다 믿을 것 같죠? 그죠? 어때요? 다 믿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쫙 나타나면 다 믿을 것 같죠? 그런데 안 믿어요.
그것 때문에 안 믿어요.
왜, 그거 어떻게 하는 이스라엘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 보십시오. 하나님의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어떻게 해요? 조금 지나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다 하나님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요, 이렇게 직접 일하실 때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전도가 그거예요. 전도가 하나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다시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것이 무엇 때문이라고요? 바벨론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저들에게, 야, 우리가 힘이 약해서 망한 거야. 안 그래요? 우리가 바벨론 어떻게 이겨? 우리 힘이 없어서 망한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요? 아니야. 힘이 없어서 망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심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너희가 무엇 때문에 심판받았는지도 말씀해 주셔요. 참 이상하죠. 심판했으면 그만 되지. 왜 그 이유까지 말해 주신대요. 좀 마음 아프잖아요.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그것까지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심판하시는 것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에요. 네? 너 나한테 잘못했지? 벌 받아. 그게 목적이에요. 벌 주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목적일까? 네? 하나님께서 심판할 세상은요, 잘못한 사람 뭐 때문에요? 벌 주기 위해서 법을 만들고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벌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럼 무엇을 위해서 심판해놓고 심판이 목적이 아니래. 그럼 무엇이 목적인데요? 심판받은 후에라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심판받았다 할지라도 그 심판을 인해서 어떻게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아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지은 죄, 그것을 말씀해 주셔요. 너희가 이것 때문에 내 심판 받은 거야. 이것 너희가 심판 받은지라도 어떻게 해요? 돌이키고 회개하고 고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돌아와. 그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유다 너희들이 왜 이렇게 맞았는지 알아?
그래서 솔직히 우리 자녀들 키우면서 이렇게 말해주는 부모가 얼마나 있었을까요? 그죠? 하긴 때리기 전에 뭐 때문에 맞았는지 알긴 혼나긴 혼나는 알지만은 그래도 그래 오늘 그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 하나님이 심판하실 건데 너희가 무엇 때문에 심판받는지 그 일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너희들이 예루살렘 거룩한 성에서 피 흘린 죄, 또 우상을 섬긴 죄, 그것 때문이라고 하셔요. 그렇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은 이유 저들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수가 없어서 힘이 없어. 그렇잖아요. 솔직하게 바벨론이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 공격할 때 어떻게 왔다고요? 저물천도 어떻게 졌다고요? 그 죽은 신 그거 믿고 의지해서 하는 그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면 별거 아닌데 우리가 보면 어떻게 해요? 재수가 없어서. 그렇잖아요. 제비 뽑았는데 어디에 뽑혔어요? 재수가 없어서 예루살렘 뽑혔지. 그죠? 암몬이 뽑힐 수 있었는데 누구 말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됐지. 그래 말할 것인데 하나님은 아니래요. 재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래요. 자, 그러면은 저들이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무슨 죄를 지었어요? 오늘 그 너희들이 이런 짓을 했다, 이런 죄를 범했다. 하나님 어떻게 보면은 그 재판장 앞에서 검사가 그 피고인의 죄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피고인은 뭐 형법 몇 주에 의해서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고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고 이런 죄를 지었고 이런 죄를 지었고 낭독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들은 몇 년을 구형한다 하고, 그리고 또 판사는 그거 받고 또 변호인 신문하고, 그래서 판사가 판결을 합니다. 이러이러했다. 이렇게 심판한다. 자, 그것처럼 오늘 예루살렘, 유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권세를 가진 자들, 고관, 그들은 그들의 권력을 남용했다 했습니다. 저들이 자기 준 권력들 누구를 위해서 쓰라고 준 거예요? 네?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 준 게 아니거든요. 너를 위해서 쓰라고 준 게 아니에요. 백성을 잘 다스리도록, 백성을 잘 다스리라고 준 권력이란 말이에요. 그 권력을 어떻게 해요? 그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백성을 위하여 쓰지 않고 자기 욕심을 위해서 썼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 있었다 했습니다. 피를 흘리려고요. 죄를 지우려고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해요? 7절 보면 그들이 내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고 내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고 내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다. 저들에게 주어진 권세를 가지고 우리의 부모를 업신여겼어요. 뭐 가졌다? 권세 가졌다고? 또 저들이 해야 할 일, 약한 자들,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를 도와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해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럼 너희는 어떻게 했느냐? 너희는 나의 성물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를 성전에 쓰여진 모든 기구들, 하나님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볍게 여기고 그냥 함부로 대했다는 거예요. 에 이거 하고 대충 대충 여겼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일을 더럽혔어요. 그러면 안식일이 뭐라고요? 안식을 왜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쉬셨으니까 너희도 쉬라고. 그죠? 그런데 당시에 안식일 쉬는 날을 준 나라가 어디 있을까요? 노예가 쉬는 날이 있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또 하루 일주일에 하루 쉰다는 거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주인 입장에서 보면은요. 그죠? 일을 줬는데 솔직하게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예전에 뭐 주 5일 근무제를 해가지고 일주일 7일을 일하는데 며칠 시키고 5일 일 시키고 며칠 일당을 줘야 돼요? 5일 일 시키고 이틀을 7일 일당을 준다 한다면은 주인 입장에서는 손해일까요? 손해 아닐까요? 손해죠. 일하지도 않았는데 그 돈 주려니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그랬다면 고대에 어느 누가 쉬는 날을 줬어요. 너희 어떻게 해서든지 일을 더 시키려 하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란 징표가 뭐냐? 안식일을 지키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것까지도 어떻게 해요? 더럽혔다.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계속해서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어. 싸움 붙이는 자 있었고, 또 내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 산에 올라가서 제물을 먹는 게 뭐예요? 산당에서 우상에게 제물 바치고 그 우상 제물을 함께 먹고, 그런 가운데 어떻게 해요? 우상 숭배하면 뭐가 있어요? 꼭 음행이 있다고요. 음행하는 자도 있었는데요. 참 10절부터 11절은 차마 읽기가 그래요. 그죠? 자기 아버지 하체를 드러냈다는 게 뭐예요? 고린도전서에서도 교회 안에 있었던 그 일이잖아요. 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는 그 뜻이에요. 다시 말 아버지의 아내라는 것이 내 어머니가 아니라 계모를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얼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를 맺고, 어떤 사람은 이웃의 아내와 관계를 맺고, 또 나아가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히고, 어떤 사람은 그 자매, 아버지의 딸, 누굽니까? 내 여동생, 또 이복 동생을 상을 관계했고. 여러분, 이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행하면서 저들은 뭐라고요? 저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하나님의 선민이야. 예루살렘은 거룩한 성이야. 하나님의 거하는 성이야. 라고 말하면서 이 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이 성은 안전해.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저들이 하나님 앞에 행하지 않고 뇌물을 받고 또 고리대금해서 어떻게 이자를 받고 약한 자 없는 자 그렇게 해서 노예 삼고 종 삼고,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할 수 있습니까? 에스겔이 이렇게 읽을 때에, 이 말을 할 때에 나는 아니오라고 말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그래, 이것이 뭐예요? 저들의 죄악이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할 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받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악을 감추지 않고 그들의 모든 죄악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악, 사회적, 종교적, 또 도덕적, 개인적 모든 면에서 다 어떻게 해요? 죄투성이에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할례받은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요, 왜 이렇게 죄를 지었을까요? 왜 이렇게 죄를 지었을까? 한 가지요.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들과 함께 있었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고요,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걸 알았다라면. 솔직히 죄는 언제 지을까요?
예? 죄는 언제 지을까요? 아무도 없다고, 보는 사람 없다고 생각할 때 죄 짓잖아요. 안 그래요? 누가 나 보는 사람 있으면 죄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예? 어떻게 해요? 아무도 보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방을 봐주세요. 죄 지을 때 어떻게 볼까요? 주위를 살피죠. 그죠? 주위만 살피죠. 위는 안 보죠. 그죠? 안 그래요? 주위만 살피지 위는 안 보잖아요. 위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도 없으니까요. 네? 보는 사람 없으니까 죄 짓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어떻다고요? 그들과 함께 계시고, 비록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계시는 것일까요? 눈에 보여야만 계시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요. 사람이 죄를 짓는 이유, 나를 보는 사람, 나를 보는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오늘 우리를 어떻게 해요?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계세요. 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운동장에 수많은 아이들이 뛰놀고 있지만 누구만 보입니까? 네? 내 자식만 보여요. 이 땅에 지구상에 이렇게 수많은 우리 이 좁은 땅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 살고 있는데 어떻게 다 본대? 아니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하시는 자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신 하나님, 왜 지켜보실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 짓는가 보려고 심판하시려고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켜보신 하나님. 그런데 그 사랑의 눈으로 봐도, 그리고 사랑으로 보면 어떻게 흠이 보일까 안 보일까요? 안 보이는데 그렇게 사랑으로 보는데도 뭐가 보여요? 죄 짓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우리 이제 하나님을 결코 잊지 맙시다. 눈에 보이는 게 안 보인다 게 없다. 아니요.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음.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죠? 주님 나와 함께 계시죠? 인정하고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가 죄를 짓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복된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